우리는 늘 시험을 본다. 학생 땐 중간고사, 기말고사, 수행평가, 성인 때는 토익, 자격증, 학벌, 회사에서는 인사점수, 승진. 어렸을 때부터 늘 점수에 우리의 가치를 매겼다. 우리는 그 점수를 나 자신의 점수라 생각했다. 하지만 그 점수가 정말 나의 점수일까? 우리는 늘 자신의 한계를 정해버린다. 내가 생각하고 있던 나의 한계는 내가 정한 것이 아닌 인류가 인위적으로 만들어낸 기준인데 나는 그것을 내 한계라 생각한다는 것이다. 천오백구십이 년 일본이 우리나라를 침략했을 때 당시 조선에는 이순신 장군이라는 큰 그릇을 가진 사람이 있었지만 작은 그릇을 가진 선조는 이순신의 큰 그릇을 보지 못했다. 선조가 큰 그릇의 이순신을 보지 못했듯 나의 크기를 다만 사회가 못 보는 걸 수도 있다. 큰 그릇의 나를 보지 못하고 나 또한 작은 그릇이 되려고 한다. 스티븐 호킹은 이렇게 말했다. 고개를 숙여서 발을 보지 말고 고개를 들어 별을 보라. 우리는 존재하는 이유가 없다. 다만 존재할 뿐이다. 그러기에 이 세상이 만든 기준, 또한 남이 만든 기준에 나를 가두려 하지 마라. 우리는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기준 없이 살 자유가 있는 소중한 존재이니.